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협회 일반 기한문 작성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자, 대내문서 작성에 앞서 한 가지 더 설명드리고 대내문서 작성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그룹웨어에서는 가장 먼저 해주어야 될 부분이 단위 업무와 기록물철을 만드는 것을 가장 먼저 해주어야 한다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단위 업무와 기록물철을 만드는 방법은 문서함에 전자결재, 문서함에 단위 업무 관리 버튼 클릭, 신규 버튼 클릭한 다음 단위 업무 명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기록물철 관리 클릭, 기록물철 등록 클릭해서 기록물철을 만들어 준다는 점, 이 점 가장 먼저 해야 된다는 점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습니다. 단위 업무명과 기록물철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문서를 작성한다고 해도 저장될 위치가 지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문서를 상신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해 주어야 될 부분이라는 점 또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대내문서 작성하는 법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